안녕하세요. 백세인생 건강실험실입니다. 오늘은 중년과 시니어 여러분이 꼭 알고 계셔야 할 건강정보, 바로 대장내시경 검사 주기와 적정 나이에 대해 꼼꼼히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면서 대장내시경을 포함한 각종 암검진을 받는 연령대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실제 국내외 연구 결과와 함께 내 건강 상태에 맞는 올바른 검사 시기와 방법을 친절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중년 이후 대장내시경은 왜 꼭 필요할까? 대장내시경 검사는 대장암을 예방하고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도구로 꼽힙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국가암검진 기준에 따라 만 50세 이상이면 매년 대변잠혈검사 1차를 거쳐 필요에 따라 대장내시경 2차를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장암은 자각 증상이 거의 없다가 말기가 돼서야 문제를 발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기검진이 아니면 놓치기 쉬운 암 중 하나입니다. 이런 이유로 국내외 여러 전문가 그리고 보건기관에서도 대장암 검진의 중요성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용종폴립이라는 조그만 혹이 대장내시경에서 발견되고 이것을 미리 제거하면 대장암 발생 위험을 현저히 낮출 수 있습니다. 대장내시경 언제까지 받는 게 좋을까? 여기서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점이 몇 살까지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아야 할까? 라는 것입니다. 법적으로나 국가정책상으로는 대장암 검진의 상한 연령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실제로 보건복지부와 국가암검진 사업에서 대장암 검진 상한 연령에 대한 뚜렷한 기준을 두고 있지 않아 우리 부모님 또는 중년 시니어이신 여러분께서는 나이가 들어도 계속 검사를 받아야 하는 건가? 라는 고민을 하시곤 하지요. 이에 관한 최신 국내 연구가 있습니다. 의료기술 최적화 연구사업단에서 2004년부터 2020년까지 75세 이상 노인 약 19,000명을 대상으로 대장내시경 효과를 살폈습니다. 연구 결과 79세까지 대장내시경 검사로 조기 발견되어 용종을 제거할 경우 대장암 발생 위험이 약 30% 감소하는 뜻 깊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고령이라도 만 50세 이상에서 70대 후반까지는 대장내시경이 분명한 예방 효과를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와 반면 연구 결과에 따르면 80대 이상에서는 내시경 검사의 예방법이나 조기 발견 효능이 현저하게 떨어졌다는 점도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국내 학회 역시 비슷한 권고안을 내고 있습니다. 이들은 대장내시경 검사는 81세부터는 전신 건강상태, 만성질환 유무, 기대 여명 등을 충분히 고려해서 결정할 것을 권장합니다. 실제 현장 의료진의 경험에 따르면 80대 이상에서는 대장내시경 검사 자체가 신체에 부담을 주거나 장정결제 복용 과정에서 쇼크나 탈수, 심장합병증, 장, 천공, 출혈처럼 심각한 부작용이 발생할 확률이 젊은 층보다 높습니다. 또한 대장암이 진단되더라도 고령자들이 항암 치료나 수술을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지 여부도 신중히 따져야 합니다. 해외의 권고 기준은 어떨까요? 비슷한 경향은 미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도 인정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대장내시경 검진 권장 연령은 대체로 75세 전후까지이며 고령자에 대해서는 개별적으로 검사의 효과와 위험, 본인 희망, 건강 상태를 세심히 고려해 최종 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특히 90세가 넘는 고령자 중 암이 발견된다 해도 심폐 기능을 평가했을 때 안전한 수술이나 항암 치료가 사실상 어려운 사례가 많아 무조건 늦게까지 내시경 검사를 이어가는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는 합의가 형성돼 있습니다. 검사 시 효과와 부담 반드시 맞춤형으로 따져보세요. 중요한 사실은 일률적으로 연령 몇 살까지 꼭 시행해야 한다는 정답이 없다는 점입니다. 각자의 생활습관, 만성질환 유무, 현재의 컨디션, 가족력 등 다양한 요인이 검사 주기와 지속 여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몸 상태가 건강하고 검사에 대한 불편이나 위험이 크지 않다면 70대 후반까지는 적극적으로 검진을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하지만 80세 이상, 특히 전신질환이 많거나 체력이 떨어진 분, 검사 과정에서 부작용 위험이 높은 분은 가족, 의료진과 충분히 상의해서 주기를 조정하는 현명한 결정을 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중년 시니어가 검진 전후에 반드시 챙겨야 할 것들. 만약 70대 후반까지 대장내시경 검사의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된 만큼 이 연령대까지는 정기 검진에 신경 쓰는 것이 대장암 예방의 지름길입니다. 하지만 80세 이후라면 전체적인 건강 상태를 먼저 살피고 최근 식욕이나 체중 변화, 복통, 혈변 등 불편한 증상이 나타났을 때만 의료진 상담을 받아 적절한 검사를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시경 검사 전에는 장정결제 복용, 금식, 수면, 내시경 시 의식회복 등 신체적 부담이 따르기 때문에 고령일수록 한 번 한 번이 매우 중요합니다. 검사 중 불편감, 회복 이후의 컨디션 변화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도 필요합니다. 결론 및 실천 팁. 오늘 영상의 핵심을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대장내시경 검사는 만 50세 이상, 건강한 70대 후반까지는 예방 효과가 충분히 입증되어 있으니 정기적으로 꼭 받으세요. 둘째, 80대 이상에서는 개인 상태에 따라 검사의 이득보다 신체적 부담이나 합병증 위험이 더 커질 수 있으니 가족, 주치의와 충분히 상의해서 결정하는 유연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셋째, 전체적인 건강관리에는 식생활, 운동, 금연, 스트레스 관리가 뒷받침되어야 하며 암검진도 꾸준히 할수록 의미가 더해집니다. 넷째, 만약 가족 중에 대장암 또는 용종의 병력이 있다면 반드시 의료진 상담을 통해 나에게 꼭 맞는 검진 주기와 방법을 찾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나치게 두려워하거나 불안해지지 마시고 내 몸 상태에 귀 기울이며 현명하게 대처하면 됩니다. 여러분의 백세 건강 실현을 위해 오늘도 저희 건강실험실이 든든한 길잡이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실험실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댓글로 궁금한 사항 및 본인의 경험담도 나눠주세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